양변?
쾌변에 변이 있나?
이런 변이 있나?
후. 야, 점점점 인기가 막, 오이, 너무 좋아지는데요?
박지훈 변호사가 있는데.
아니, 우리 양변이 있는데, 양변!
<laughs> 이렇게 서로 칭찬하면서 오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오늘도 뭐 사연을 한번 보는 겁니까?
아니, 왜 칭찬을 했냐면 <laughs> 우리가 오늘 사연이 이혼이야, 이혼.
아, 이혼?
그래서 제가 한번 우리 좀 이렇게 서로 칭찬하면서 살자고 먼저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이혼이면 우리 누나 최고 전문 분야 아닙니까?
그렇죠. 네.
본인은 안 하면서.
<laughs>
본인 달 생각 있어요. 항상 마음속엔 있지.
아니, 내가 하려고 했는데 우리 남편이 위자료 줄 돈이 없대잖아. 그래서 지금 못했다니까요.
저는 죽어도 안 할 겁니다.
네, 왜요?
와이프를 사랑합니다.
<laughs>
자, 뭐 사연이 와 있습니까, 누나?
아, 더워.
<laughs>
<laughs> 네, 사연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트. 하하.
네.
이분 참 안타까운 분인데.
네, 한번 읽어볼게요.
네.
현재 40대 남성입니다. 저는 곧 아내와 이혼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혼 사유는 아내가 바람을 폈어요.
아.
아, 뭐 이런 드라마 제목도 있죠. 바람이 분다였나?
바람이 분다.
저에게 이런 일이 생길 줄은 몰랐습니다. 아무튼 각설하고 서로 협의하에 이혼을 준비 중인데 문제는 지난주에 있었습니다. 제가 다니는 회사가 거리가 있어서 출근을 자차로 하는데 아침에 주차장으로 갔는데 운전석에 아내가 떡 앉아 있는 겁니다.
아하.
그래서 출근해야 하니 아내 보고 내리라고 했습니다.
내리라.
네, 그랬더니 아내도 지금 차를 써야 한다고 내리지 않는 겁니다. 아직 이혼은 안 했지만 엄연히 차는 제 돈으로 제가 산 제 명의의 차였고 바람핀 아내가 제 차에 앉아있는 모습을 얼마나 싫었을까. 네. 한참 실랑이 도중에 아내가 갑자기 차문을 잠그고 문을 안 열자 조금 화가 치밀어서 차 유리창을 두드리며 내리라고 언성을 냈습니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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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이구, 무서워.
네.
큰일 났다.
<laughs> 박살 났습니다. 네.
이야.
설마 차 유리창이 박살이 나진 않았겠죠. 네. 그랬더니 아내가 경찰에 신고를 했고 잠시 후 저는 직장이 아니라 경찰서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하.
아, 정말 되게 화나셨겠다.
진짜 안 하는 것 같아요.
서로 누가 잘했냐 따지기 시작했고 한참 얘기를 듣던 경찰한테서 충격적인 말을 들었습니다. 이 상황에서는 저한테 잘못이 있고 제가 문제라는 겁니다. 이유인 즉슨 차가 제 명의 차지만 아직 이혼을 안 했고 공동재산으로 분류가 되고 먼저 앉아있는 사람한테 우선권이 있기 때문에 제 잘못이라는 겁니다.
네.
아직 이혼 준비 중이라 재산 정리가 안 됐지만 제 명의 차고 결혼 후에 아내가 재산 형성에 많은 기여를 하지 않았고 심지어 바람까지 펴서 제가 이혼하게 된 결정적 사유를 만들었는데 무조건 제 잘못이라고 하니 사소해 보이지만 답답해서 사연 보냅니다. 정말 제 잘못인가요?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아, 사소한 게 아닙니다. 이혼하는 과정에서 이런 어떤 분란들이나 논란들이 꽤 있는데 많죠.
이런 거 많이 있습니다.
근데 경찰이 이렇게 좀 조치한 건 조금 크게 좀 이해는 잘 안 되네요.
네.
공유로 추정은 할 수가 있죠. 명의가 어쨌든 간에. 글쎄 뭐
이게 재산분할이라는 게 우리는 원칙적으로 부부 별산제잖아요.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이혼하기 전에는 내가 돈도 붓고 내 명의 차면은 내가 알아서 팔아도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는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원래는 이런 경우는 있죠. 집인데 집에 이제 명의는 누구 명의로 돼 있지만 집안의 가재도구들 이거는 애매해요. 뭐 싱크대라든지 냉장고라든지 뭐 컴퓨터가 누구 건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둘이 이제 돈을 모아서 산 거.
그리고 그거는 등기가 안 되고 등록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냉장고는 그냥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가압류나 압류한다면 반밖에 못 한다고 사실은.
네. 안 돼 있는 거. 그렇죠.
그거를 이제 경찰이 좀 착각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자동차는 자신의 명의로 등록이 가능하거든요. 남편 명의로 돼 있다면 남편 재산으로 봐야 될 것 같고, 또 더더군다나 두 사람이 지금 이혼에 합의를 하든 소송을 하든 진행 중이라 그러면 오히려 남편한테 권리나 권한을 주는 게 맞지, 아내가 문 잠그고 있다면 아내가 오히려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어 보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경찰이 이렇게 조치한 거는 아쉽기도 하고 잘못됐을 가능성이 좀 커 보입니다.
제 생각에는 경찰이 문제가 있다고 한 거는 창문을 두드리면서 나오라고 한 것에 이제 고성 지금 보니까 언성을 좀 높이셨다고 되는데 이걸 폭언으로 네.
그렇죠. 그게 문제예요. 아마 제가 지금 부숴버렸거든요. 이걸 때리면서 엄청 협박적으로 얘기를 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거의 폭언이기 때문에 문제다.
화가 났을 테니까. 더군다나 출근해야 되는데 지금 보세요.
그럼 어떻게 하는 게 맞아요?
이때는 어쩔 수 없이 내 명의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 소유가 바뀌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출근을 일단은 하셔야 돼요.
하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부인이 차를 가지고 가버리거나 한 부분이 있으면은 그때 이제 문제 제기를 하나 이혼 소송을 하면서 여기에 대해서 가압류라고 움직이지 못하게 이렇게 해야지 당시에는 바로 현실적으로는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네. 그렇지. 근데 화가 막 나니까 그 화를 못 참고 막 쳤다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마 경찰이 지적한 거는 그 부분인 것 같아요.
그걸 본 거겠죠. 예.
근데 실제로 이제 우리가 이혼 소송하면 많이 이런 게 있어요.
많아요, 이거.
우리 짐을 다 갖고 가버릴 때 막 절도죄로 신고하는 경우 있어요.
있죠.
근데 부부 사이에는 아직 부부일 때는 그게 친족상도라서
친족 상도례라고 절도라든지 뭐 사기, 뭐 횡령 이런 죄가 성립하지가 않아요.
재산죄.
처벌하지 않기 때문에 처벌 안 됩니다.
네. 근데 이제 손괴는 되죠.
손괴나 강도는 이제 성립합니다.
강도는 되죠.
예.
예, 그럴 경우는 되는데 그냥 가져가 버리는 것 자체는 문제는.
부숴버리거나 막 으이씨 협박해서 폭행해서 가져가는 거는 처벌되는데 나머지는 예, 신고되죠.
네. 그래서 부부싸움 하다가 핸드폰 깨뜨리면 신고해요.
예, 예.
예. 그리고 왜 남편이 바람피다가 들키잖아요. <laughs> 그러면 핸드폰부터 부순다?
그걸 부숴야 됩니다.
그리고 부인이 왜 증거를 이제 자기 부인 핸드폰으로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아, 그건 부숴야 됩니다. 이거는. 네.
그러면은 부인 핸드폰을 부숴요.
부숴야죠.
그래야지 증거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손괴죄로 <laughs> 처벌받습니다.
부숴야죠.
저는 또 이런 경우도 봤어요. 한 2년간 재판, 조정, 재판, 조정, 이혼을 이렇게 반복했었는데 거의 다 끝났어요.
음.
정말 어려운 소송이었고 너무 고통스러웠던 변호사 입장에서.
음. 음. 음.
그래서 끝나기 직전에 다 끝났어요.
음.
합의상 다 양육하고 다 양육권, 뭐 면접교섭권 다 정했는데 끝나기 직전에 갑자기 컴퓨터가 나 거다 라고 한 명이 얘기를 했어요.
어.
남편이. 그리고 둘이 이제 서로서로 얘기를 해요.
네.
어디 어디 샀던 거 아니냐.
어.
내가 샀다. 네가 샀다. 그래서 끝날 듯 끝날 듯 하는데 그 컴퓨터가 14만 원짜리예요. 중고로. 그래서 제가 꺼내줄라 그랬어요. 그냥. 꺼내줄라 그랬어요. 그냥.
<laughs>
내가 줄게! 그만 치우자! 그만큼 재판.
컴퓨터뿐만 아니라 아이패드 있잖아요. 그거 왜 사용 대금 아직 미납돼가지고 내 명의로 계속 지금 선물할 때는 좋아.
그러니까. 그렇지.
그래가지고 그 대금이 내 핸드폰 요금으로 나오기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이혼을 중간에 하면 나머지 대금을 계속 내줘야 되잖아.
네. 내야 되니까.
그래서 아이패드 내놓으라고.
근데 이런 어떤
근데 그 아이패드 안에는 수많은 나의 정보가 있잖아요.
그렇지. 못 주지.
그러니까 아이패드 가지고도 많이 싸운다니까.
그래서 사실 이 우리 사연자, 우리 상담하시는 분도 어쩌면 차만 얘기했지만 앞으로 계속 그런 일도 생길 겁니다.
그러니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이혼하면.
냉장고나 뭐 이런 가전제품은 대부분 부인이 혼수로 해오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 중에 뭐 오디오 막 좋은 걸 둘이 모아서 샀어. 그 다음에 카메라 이런 거 모아서 샀어.
누구 거야, 그거?
그러면 그때 이제 그거 갖고 싸우는 거예요.
아,
냉장고 이런 것들은 다 이미 중고가 되기 때문에 가지고 와도 소용이 없는데 사실 이제 막상 따끈따끈한 특히 남자들 좋아하는 것들 있잖아.
컴퓨터 이런 거.
뭐 차, 그 다음에 카메라, 뭐 컴퓨터 이런 것들은 서로 가져가려고 하죠.
그러니까 침대는 뭐,
침대는 서로 안 가져가려고 그래. 네가 가져가라. 내가 거기서 늘어져서 죽기 싫다고 서로 안 가져가려고 그러는데.
침대, 냉장고 이런 거 필요 없는데 중요한 것들은 그것도 나중에 재판할 때 문제되는.
예. 박지훈 변호사는 이혼하면 뭐 제일 챙겨가고 싶어요? 산 것 중에서.
저는 차?
그러니까 남자들은 대부분 서로 차를 가져가려고 그래.
차는 저희는 각자 명의로 돼 있어서 큰 문제는 없지 싶은데 두 대 있으니까 문제 없을 것 같은데 혹시 뺏길까 봐 걱정돼요.
네. <laughs> 박 변호사 차가 더 좋구나.
누나는 뭐 가지고 가실 거야? 예, 제 거 좀 더 좋아요.
나? 나는, 네.
제 차가 불이 많이 나는 차라서? 아, 아닙니다. 예. 예, 예.
<laughs> 나는 생각 안 해봤는데 아무래도 뭐 내 시계 뭐 이런 거, 가방 이런 거는 내가 그래서 어?
근데 시계는 가져가겠나? 가방이 남자가 뭐 필요하나?
그런가? 나는 뭘 가져가고 싶지? 우리 집에 있는 금고를 그냥 <laughs> 가져갈까?
<laughs>
네, 그것도 좋은 방법이네요.
그래서 사실은 이혼할 때 그런 분쟁까지도 해결이 안 돼서 저는 못했던 경우가 두 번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정말 다 끝났는데도 안 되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뭐 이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이혼하는 게 저는 더 중요하다 생각이 들어요. 특히 또 아이가 있다 그러면 여기도 40대니까 아마 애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네.
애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분 억울하고 안타깝고 다 이해가 되는데 특히 그 윽박 질렀던 부분 있잖아요.
네.
막 쳤던 부분. 그 부분은 이게 이제 여기서만이 아니고 두 사람이 있는데 아니면 아이들이 있는데 두 사람이 다투는 부분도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혼하는 거는 뭐 사실은 뭐 흠도 아니고 많잖아요. 문제는 잘못 이혼하게 되면 그게 큰 흠이 되더라고요, 자식들한테.
맞아요.
그래서 이 남성분한테 본인 재산이고 본인 거 맞다, 자동차 걱정하지 말라라고 하면서 그것 때문에 폭행이나 폭언이 되면 안 된다. 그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어요, 저는.
맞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귀책 사유가 사실은 처음에는 아니었는데 나중에 이것 때문에 본인의 귀책 사유가 오히려 인정될 여지가 있으니까 이럴수록 좀 더 차분하게 대응할 필요가 있지 않나.
그렇죠. 네. 쉽진 않겠지만, 그렇죠?
네, 그럼요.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궁금증이 해소되셨는지 모르시겠어요.
속이 풀렸는지 모르겠네요. 예. 또 사연 좀 더 주세요. 앞으로 그 이후에 어떻게 되셨는지 또 좀
<laughs> 자, 이제 저희의 궁금증을 뻥 뚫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도 궁금해요.
<laughs> 자, 저희 또 많은 사연 좀 보내주시고요.
네.
저희가 그거 충분히 읽어보고 같이 고민해서 네.
사연은 여기 주소로 여기 보내시면 되고요. 여기 쭉 나오죠? 나오죠? 보내시면 되고, 구독하기 하고 좋아요, 또 알람 설정 꼭 해주셔야 됩니다.
네, 구독, 알람, 좋아요 꼭 해주세요.
좋아요 꼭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댓글도 좀 많이 남겨주세요. 네, 양변 이런 변이 있나?
네. 쾌변에 이런 변이 있나? 감사합니다. 안녕.